권면이라는 건 뭐냐면은 아, 믿음 생활을 내가 해보니까 이게 내가 실패했어, 실수했어, 이래야 되는데 이러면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회당에 갔을 때 당신이 상호 권면할 게 있는가 그러면서 얘기해 보십시오.
음,
그러면은 성경을 한 구절 딱 읽으면서 형제들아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말하는구나 그 생각이 들면서 우리도 이제 그렇게 할 수 있겠다. 아, 이제 제가 제가 이제 예전에 이천십사 년에 읽은 책이 이제 뭐냐면 일 세기 관계적 교회라는 책이에요.
네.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보면 교회의 집회란 무엇인가라는 제목으로 이제 소제목으로 나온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모임을, 모임을 가질 때 그런 무엇으로 모임을 가질 것인가를 이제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설교도 아니고 그 다음에 교제. 교제는 우리가 그냥 밥 먹고 난 다음에 막 하면 그게 교제거든요. 막 얘기하고 음. 이제 살았던 거 얘기하고 <laughs> 막 재미났던 우리가 지금까지 한 게 이제 교제거든요. 근데 그것도 아니래요. 예배에 나, 그러니까 집회를 하는 목적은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찬송 부르는 것도 아니래요. 그럼 뭐야 이러면서 이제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다 보니까 거기 뭐라고 나오냐면 상호 권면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네?
상호 권면,
상호 겨, 권면.
상호 격려, 상호 권면이라고도 하고 상호 격려라고도 해요.
아, 격려.
격려.
음, 음, 서로 서로 격려하는 거예요.
어, 격려하는 거야.
음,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덕을 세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아,
아,
거예요.
아, 상호 격려.
음,
그래서 이제 그 생, 예, 그거를 이제 막 생각을 하다가 그럼 상호 권면이라는 게 뭐지?
어, 아멘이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럼 누구를 타이르는 건가? 막 이러면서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또 그게.
그렇지.
아, 내가 이제 생각이 난 거예요. 깨달은 거예요. <laughs> 뭐냐면은 내가 믿음 생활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럴 때 내가 실패했어. 또는 이럴 때 성공했어. 라는 거를 이 형제 자매들한테 아, 이러니까 내가 성 믿음을 성공을 했어. 이렇게 예수님이 더 믿어지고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좋았어. 라고 이렇게 형제들한테 격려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우리가 같이 어렵잖아요. 미, 믿음 생활을 하는 게. 그러니까 당신이 상호 권면할 게 있는가? 이렇게 묻어, 물어봤대요. 이렇게 음, 바울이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유대 회당이 있으면 이렇게 들어가요. 그러면은 거기에 이제 회당장이나 누가 이렇게 말씀을 독점하는 게 아니라 어, 유대인, 유대인 형제라고 하는데 당신 무슨 권면할 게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대요.
그러면 이제 사도 바울이 있잖아요. 권면할 게.
음, 음,
<laughs> 믿음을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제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했다.
음,
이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가가지고 이렇게 성경을 한 구절 읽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응? 예수님을 핍박하고 이랬는데 항상 얘기했던 게 그거였어요. 그래서 그 생각이 이렇게 나면서 하, 집회를 한다는 거는 모이는 거잖아요. 집회, 모임에서 가장 유익한 거는 뭐냐면은 그거를 깨닫는 거죠.
음,
하, 믿음 생활을 저렇게 저 형제가 저렇게 했는데 그랬구나, 실패를 했구나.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봤더니 아, 믿음 생활이 성공을 했구나. 이거를 얘기해 주는 게 상호 권면이구나.
음.
그러니까 제가 그게 진짜 어저께 또 <laughs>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서신에, 아니 저기 사도행전에 바울이 보면은 자기가 핍박받은 거를 몇 군데 나오거든? 가는 데마다 그 얘기를 한 거야. 그죠?
가는 데마다 얘기했어요.
어, 가는 데마다 자기가 어떻게 해서 예수를 믿게 되고 어떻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네.
그러니까 바울이 바울 서신 그 저기 서, 그 서신서가 아니라 저기에 쓴 거지.
서신서에.
저기 사도행전에 썼어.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에 맨 처음에 회심한 거, 그 다음에 또 지나가가지고 또 어디 가서 또 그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몇 회가 나와.
세 번 해요.
세 번 나와.
세 번, 세 번.
그게. 그래서 내가 이거 그걸 읽을 때마다 뭐 한 번 했으면 됐지 왜 자꾸 썼나 난 그랬어요. 그거 읽을 때마다 어, 저기 나온 건데 왜 여기 또 썼지? 또 했지? 이제 그랬는데 우리가 그 흐름을 하니까 교회 갈 때마다 이제 이 교회 틀리고 이 교회 틀리니까 가는 데마다 모임이 틀리잖아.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한 거야, 그거를.
그게 뭐냐면은 구원 간증이에요.
응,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왜 그리스도의 그 모퉁이 돌, 그러니까 터전이 뭐냐면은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전 위에, 터 위에, 그 다음에 그리스도가 모퉁이 돌이잖아요.
응,
그러니까 우리가 모임을 할 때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를 만났는가. 그게 시작점인 거예요.
그렇지. 응, 응,
그래서 이제 믿음 생활을 이렇게 하니까 이제 우리 형제자매님들 이렇게 내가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해보니까 이렇습니다. 이게 좋습니다.
응, 응.
하고선에 권징할 게 생기는 거예요. 권면할 게 생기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믿음의 시작이 있으니까 믿음 생활을 하면서 넘어지기도 하고 막 이런 거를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 응.
그래, 그러기 위해서 집회를 하는 거예요.
모이는 거죠.
안 그러면 집회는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에 복음 전도도 아니었대요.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의 설교처럼 이루어졌어요. 복음 전도는. 왜 그러냐면은 그 사람들은 이게 이제 시작을 못한 사람들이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세미나를 해가지고 계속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응.
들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럴 때 여자는 조용할지니라가 되는 거예요. 여자는 뭐, 뭐냐면은 그 헬라어 하시는 분이 이제 얘기를 하는데 여자의 의미가 뭐냐면은 구멍을 뚫다라는 의미래요. 그러니까 구멍이 뚫린 거예요. 밑빠진 독인 거예요. 그러니까
왜 여자를 밑빠진 놈.
여자는 왜 밑빠진 독이냐면 그 여자라는 게 귀네라는 이제 옛날에는 여성 명사가 있었어요. 귀네라는 게 뭐냐면은 아직 그 그리스도가 들어가지 않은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믿음 생활을 시작하지 못한 세상 사람인 거예요. 자연적인 생명. 그러니까 이제 그리스도의 생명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 여자가 자꾸 떠들어대면 안 되잖아요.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여자는 조용할지니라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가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씨를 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생명을 줄 수 있을 때는 여자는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분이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아, 그러니까 그 여성 명사와 남성 명사가 다 없어지고 영어로 이렇게 번역을 하면서 그 그런 구절들이 이렇게 이제 끼어드는 거예요. 여자는 뭐 교회 안에서 잠잠할지니라 막 이런 구절들이 끼어든 거예요.
음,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자유롭게 이, 저걸 했거든요. 그렇지 않으면은 있을 수도 없고, 그런 교회가 생겨날 수도 없고.
음. 그렇지. 음,
그러니까 하여간에 복음 집회도 아니고 저는 그거를 발견하면서 아, 모임이라는 게 상호 권면이었구나. 저는 그냥 몰랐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했냐면 뭐 성경을 한 구절 읽고 성경을 이렇게 한 장씩 읽고 깨달은 걸 막 그때그때 얘기하고 막 이런 게 모임인 줄 알았어요. 근데 어저께 그 일 세기 관계적 교회 그거를 이제 다시 읽으면서 그걸 제가 이제 여러 번 들었어요. 집회의 목적이 무엇일까 이러면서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 그거구나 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laughs> 권면, 상호 권면.
음, 멋있다. 음. 그러니까 내가 경험한 거, 내가 이렇게 실패한 거나 경험한 거를 나누는 거지.
네.
음.
그러면서 믿음에는 아, 이런 게 좋겠습니다.
그렇지. 음, 그렇지.
이렇게 하면서 형제 자매들의 덕을 세우는 거죠.
음,
그러니까 야단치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뭐 이 형제가 간증했다 그래가지고 막 그거를 막 이렇게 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내가 믿음 생활을 하니까 이렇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너무 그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모임을 가졌고 그 이후로는 이제 밥 먹고 이러면서 교제를 나눴죠. 사실은 그게 전부예요.
그리고 찬송시나 이제 에베소서에 나오는 거 보면 뭐가 나오냐면 시와 찬송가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며 이게 나오거든요. 그게 이제 상호 권면을 하다 보면 이게 이제 또 어떻게 되냐면은 아, 내가 거기에 알맞은 찬송이 생각이 나요 이러면서 찬송도 나오고 <laughs> 시와 찬송과 <laughs> 신령한 노래로 아, 내가 그 부분을 보니까 너무 좋아요 막 이러면서 이제 화답을 하게 되잖아요.
음.
나 그래서 아멘만 하는 사람들 보면 너무 내가 기껏 이제 카페에다 글을 올려놓으면 아멘 이렇게